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거명이엔씨입니다. 거명은 시스템 창호 외장재 전문 업체로 전국 유통, 시공 및 감리를 책임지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이천 프리미엄 아울렛 근처에 전시장 및 창고를 두고 있고, 방문 및 미팅을 요할 시 꼭 연락 후 방문 부탁드립니다.
부산 신항 터미널입니다. 저희가 거명에서 커튼월 시공이 들어왔고, 커튼월 프레임들 다 시공해두고 빠졌다가 외장재 시공이 다 완료돼가고 지금 중간에 띠장들이 있어서 띠장 마감 중에 있어서 뭐 이번 주 중에 외장 마무리하고 띠 마무리하고 아시바 철거하면 이제 유리 시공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점검차 부산 한번 방문했습니다. 저희가 유리를 처음에는 아시바 때문에 설치를 못하기 때문에 커튼월을 하고 오에스비로 이렇게 비 안 들어오게 마감은 해놨고, 이제 외장재, 띠장, 외부에서 할 방수 공사들 다 마무리가 되면 우리가 이제 유리를 하나씩 계속 끼워서 갈 겁니다. 이제 장비를 타고 유리를 쭉쭉쭉쭉 시공을 하면 이제 진짜 터미널의 외장, 그리고 창호는 또 내장도 되기 때문에 내장도 마무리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너무 힘을 많이 들였던 그런 현장이고 그만큼 또 엄청난 작품들이 나왔어요. 내부 디자인도 부산의 일 등 업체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내부 창들은 이런 라인들을 다 모두 맞추는 데 가장 힘을 많이 줬고, 이 모든 라인들이 전체 모든 창이 다 맞습니다. 그래서 바닥하고 바닥 마감하고 우리 창호가 어느 정도 마감을 먹을 건지 이런 것도 조율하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렸고, 그래서 이 정면 쪽에 이 창들은 현장에서 제작을 하면서 최대한 공사 기간을 줄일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이쪽은 배면 쪽인데 배면도 창호의 하부 라인, 중간에 피제이 라인 다 맞춰서 진행을 했고, 이쪽은 정면, 정면에 메인 창들이 들어갈 대판 유리들 최대 사이즈로 키워가지고 창에 바를 최대한 적게 넣고 최소한으로 넣고 유리 사이즈는 최대한 크게 해서 채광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신경 쓰게 정리를 하였습니다.